안녕하세요. 다양한 주제의 역사와 인문 지식을 재미있고 유쾌하게 풀어가는 인문톡 시간. 저는 최미선입니다.
예, 전호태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아, 벌써요?
네, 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아, 탈. 예.
예, 탈, 가면.
예.
이 가면이 선사시대부터 등장했다고 하는데 맞는 말인가요?
예, 되게 이 청동기 시대 정도가 되면 어, 데드 마스크라고 해서 사람을 묻을 때, 어, 죽은 사람을 묻을 때 이 황금으로 죽은 자의 가면을 만들어서 씌워놓은 사례들이 보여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아, 데드 마스크의 기원이 이거구나라고 하는데 동시에 이제 마스크 탈의 기원이기도 하죠.
음. 음.
예.
네. 탈하면 어, 여러 가지 의미로도 쓰이잖아요.
네.
자신을 가리는 것 또는 자신의 무언가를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드러내는 것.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탈이 상징하는 의미가 뭘까요?
예. 어, 역시 탈이란 것도 어, 기본 기능은 이제 자기의 정체를 숨기는 거잖아요.
네.
근데 왜 정체를 숨기냐와 관련해서는 저희 어, 들 사이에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어, 기독교 성경에 신의 얼굴을 본 나는 죽을 것이다.
음.
아, 그러면서 막 두려워하는 부분이 나와요.
음.
어, 다른 인류학적 보고서에서도 보면 신과 대면하는 제의 중에는 가면을 써요.
아.
신에게 자기의 얼굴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아.
왜냐하면 신과 대면하면 죽는다는 인식이 보편적으로 있었다는 얘기고, 또 동시에 어, 신은 삶을 허용하기도 하지만 죽음으로써 삶을 빼앗아가기도 하는데, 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 나를 숨기는 것이 가장 유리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일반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스 신화에도 그러면 제우스를 직접 본 세멜레라는 여인이 불에 타 죽어버리거든요.
아, 그래요? 예, 직접 봤구나.
그, 그렇죠. 디오니소스의 엄마이기도 한 세멜레라는 여인이 어, 비슷한 맥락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가면을 썼더라면 안 죽을 수도 있었겠네요, 세멜레가.
그렇죠.
네.
예.
또 이 가면은 그 전쟁터에 자기를 보호하는 수단으로도 많이 썼어요.
네. 예. 예. 그런 거는 뭐 중세 일본의 전국 시대까지도 어, 사무라이, 사무라이 중에서도 이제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어, 마스크를 쓰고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음. 네. 네.
예.
음.
지금도 남아 있어요. 유물로 박물관에 가면 있습니다.
경주박물관에도 그 전쟁터에서 썼던 가면을 본 기억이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교수님하고 같이 봤, 가면.
어, 그 가면들은 이 실제 이 어떤 전쟁과 관련한 용도로 썼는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가면은 보편적으로 많이 썼어요. 예.
음. 그 가면하면 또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탈춤할 때 그 탈이 생각이 나거든요.
네. 네. 어, 그렇죠. 예, 예,
예. 그 탈춤의 기원이라든지 아니면 탈을 쓰게 된 계기라든지 뭐 어떤 연유가 있을까요?
예, 예.
밝혀진 게?
근데 그 기원은 우리 쪽에서는 정확히는 나오지는 않는데, 어, 이 고려시대 이래 탈춤이 진행된 거는 일반적으로 확인되고 있고, 어, 저 중부지방부터 어, 부산 동래까지도 탈춤이 곳곳에 남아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주로 현대인에게 알려진 탈춤의 내용은 어, 한 해 한 번 정도의 축제 때 그 사회의 부조리를 고발하고 어, 가진 자들의 위선이라든가 이런 것들, 뭐 지식이 있는 사람들의 위선 같은 것들을 고발하면서 어, 피지배자들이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게 하는 그런 제한된 해방의 시간을 가능하게 한 것이 그 탈춤이라고 보통 그렇게 말을 하고, 어, 노골적으로 어떤 비판적인 언어는 잘 안 쓰지만 어, 풍자나 어, 웃기는 이야기로 어, 그렇게 탈춤의 용도가 이제 사회적으로 공유됐던 그런 건 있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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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자기 맨 얼굴을 드러내면서 그 얘기는 못했지만 아, 탈춤을 예.
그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어, 페스티벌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가면이죠.
가면, 탈.
예, 예, 예.
음, 그렇네요. 어, 저는 가면하면 음, 현대인에게 가면은 이제 페르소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모두 다 가면을 하나씩 쓰고 살잖아요.
뭐 하나만 아니죠.
그 여러 가면을 써야 되는데 그 가면에 대해서 저는 이제 깊이 있게 탐구했던 작품 중에 하나가 그 일본 작품 다사이 오자무의 어, 인간 식격이라는 작품이 생각이 납니다.
<laughs> 그럼요. 예, 예, 예. 한번 설명 좀, 예,
아, 네. 거기 요조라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대인관계를 굉장히 어려워해요.
예, 예. 아,
그런데 좋은 가면을 하나 발견을 해요. 그게 뭐냐면 익살이라는 가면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고 대할 때 익살이라는 가면을 써요.
아, 익살이라는 어떤 자기의 그런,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자기를 감춘다.
희극화된 캐릭터를. 그렇죠.
어, 예, 예,
그렇죠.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요조는 그 익살이라는 가면밖에 쓸 수가 없었어요.
가면 하나밖에 없네.
예, 여러 가면을 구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 위험이 뭐냐면 이 가면이 벗겨졌을 때 자기가 온전히 드러나잖아요.
예. 네. 예. 그렇죠.
그랬을 때 감당을 못하는 거죠.
아, 어, 이겨낼 수가 없는 거군요.
가면이 벗겨졌을 때. 그렇죠. 그래서 이제 파멸해 가는 한 인간의 군상을, 인간의 모습을 그려낸 작품인데요.
예. 네.
어, 이렇듯 현대인에게는 가면이라는 또는 페르소나라는 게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건데 다양한 페르소나를 이렇게 구사할 줄 알아야 되는
네. 음. 네. 음.
이 복잡 다단한 세상에서는 더욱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가면으로 인해서 자기 정체성을 잃는 경우도 있어요.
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런 사례와 달리 아예 자기 정체성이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음. 음. 가면으로 인해서 본질이 바뀌어 버리는 건가요?
예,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어, 헐리우드 영화 중에 마스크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예, 기억나실 거예요.
아, 네. 네.
그 마스크에 보면 어, 우연히 얻게 된 그 마스크를 쓰니까 그 마스크에 깃들어 있는 것이 로키라는 어, 이 스칸디나비아 쪽 신화의 신이에요.
네. 음.
이 로키는 말썽장이 신이거든요.
음.
예, 부정적인 어, 활동들을 많이 하는.
음.
그래서 주인공이 그 마스크를 쓰니까 자기가 아니라 로키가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이제 그 가면을 벗어서 팽개쳐서 자신의 정체성을 간신히 되찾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가면이 가지는 위험성이라는 것이 거기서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러네요.
네.
그 자기 본질을 적절하게 드러낼 수 있는 가면은 좋은 가면으로서의 역할을 하지만 본질을 가리는 그 위선으로서의 가면은 또 해악을 끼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면도 있는 거죠.
네.
예.
네. 혹시 교수님 팔십 년대 학교를 다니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팔십 년대 학생들, 선배 학생들 생각하면 저는 봉산 탈춤? 탈춤이 생각나거든요.
아, 우리 탈춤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도 학교 들어가자마자 탈춤하는 선배들이 이제 학교의 운동을 주도하고 뭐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선생님 혹시 거기에 대한 기억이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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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뭐 탈춤반엔 들어가지 않았었는데, 예, 탈춤반 친구들은 마치 자기가 어, 들어가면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으로 간다라는 그런 느낌들을 어, 제게 토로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네. 음. 네.
뭐, 어, 보통 그때는 다양한 형태의 민주화 운동이 진행이 됐는데 주로 학생들 주도로 그 중에 이제 매우 중요한 그룹 중에 하나가 아, 탈춤반이었어요. 그래서 어, 당시에는 그 탈춤반에 들어가는 것이 그냥 탈춤으로 놀이를 하는 것인데 그것이 이제 반정부적이고 반체제적인 혹은 뭐 독재에 대한 저항이지만 어, 그런 이미지를 어, 자아내서 어, 그런 면에서는 역시 우리의 전통적인 하회 탈춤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탈춤 어, 그런 오광대 놀이 같은 그런 탈춤의 연속선상에서 탈놀이가 진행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만 해도.
음, 그때 그 정신을 그 이은 거죠.
예. 예, 이은 거죠. 그런 면에서는.
네.
예.
생각해보면 그 대학에 들어가서 그 탈춤을 보기 전까지 저는 탈춤을 제대로 본 기억이 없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기억을 해보면 우리의 고유한 것들이 별로 실현이 되지 않고 오히려 낙후된 것, 좋지 않은 것으로 폄하되던 시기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대학 들어갔을 때 그 탈춤이 광장에서 실현되는 걸 보고 저는 굉장히 충격과 경이를 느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전 고향이 강릉인데 강릉에서도 유, 유명한 관노 가면놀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네.
그것도 어, 탈놀이의 기본적인 성격을 그대로 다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그런 탈춤반에 들어가서 탈놀이를 연습하다 보면 저절로 어, 어떤 가진 자와 가지 못한 자, 지배자, 피지배자, 독재자와 뭐 억압받는 민중의 관계에서 그것을 정상적인 상태, 평등한 상태로 돌려놓는 어떤 중간의 매개체로서의 탈놀이라는 것이 상당히 의미를 가진다.
네. 음.
그런 생각을 탈놀이를 연습하는 학생들 본인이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런 기능이 있었죠.
아하. 요즘은 이제 디지털 가면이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요.
아, 예,
디지털 상에서 가면을 쓰는 거죠.
예, 예, 예.
행복한 척, 자유인인 척, 있는 자인 척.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음. 저는 뭐 디지털 가면이라는 것이 특별한 거라고 생각이 안 되는 게 사실은 우리가 오프라인 공간에서 음, 아날로그적 공간에서 살아가는 과정에 겪는 온갖 문제들이 지금은 디지털 공간으로 옮겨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당연히 현실 세계에서 살면서 우리가 쓰게 되는 가면, 예, 뭐 중국의 사천성에는 변검이라는 놀이가 있는데 에, 그거 보다 보면 손을 쓱 하면은 예, 얼굴이 바뀌고 아마 본 분이 있을 거예요.
음. 네. 가면이 바뀌었죠. <laughs> 네. 네.
그래서 한 스무 번 바뀌더라고요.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런 어, 탈을 한 개도 쓰고 두 개도 쓰고 세 개도 쓰고 그렇게 되는데 결국은 그것이 이제 디지털 공간으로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디지털 공간에서 진실만이 오간다고 상정하기는 사실은 어려운 거고, 그런 면에서는 디지털 공간에서 또 하나의 인간 세상이 펼쳐질 때 당연히
그렇죠.
음.
디지털 가면을 쓴 사람이 수없이 나타날 거고, 어, 거기에 현혹돼서 어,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고통도 받고 기쁨도 느끼고 그런 일은 어, 변함없이 계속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오프라인 세상이 온라인에서 펼쳐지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또 다른 양상으로.
예, 예, 그렇죠.
네.
예.
교수님 혹시 하나의 탈을 고르라고 한다면, 그래서 지금 써야만 한다면 혹시 쓰고 싶은 탈이 있으신가요?
음, 네, 네. 글쎄요. 저는 탈 없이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별 탈 없이.
<laughs> 별 탈 없이.
<laughs> 네.
어, 저는 사실은 위선적인 부분에 대한 생리적인 거부감이 있어서 심지어 어, 오랜만이야. 밥 한 번 먹지 이런 말도 저는 안 해요.
음.
왜냐하면 저는 그 말을 하면 꼭 지키거든요.
음.
예, 근데 예, 예, 전 그런 인사말 자체를 어, 신뢰를 안 해요.
인사말인데. <laughs> 음. 음.
그 예전에 어, 교직에 있을 때, 대학에 있을 때 에, 선배 교수 한 사람이 지나갈 때마다 한 번씩 어, 우리 밥 한 번 먹어야지. 그래서 저 사람은 언제 진짜로 밥을 먹을까?
음.
<laughs> 그랬더니 나중에 그런 얘기 한 지 오 년쯤 지나서 은퇴하시고 좀 심심하니까 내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laughs> 음.
<laughs> 밥 한 번 먹지. 그래서 그때 한 번 밥을 먹었는데 그런 식으로 저는 이 허튼 말은 사실은 굉장히 싫어하는 성격이라서 모르죠.
음.
딴 사람들 보기에는 뭐 성실이란 가면을 쓰고 있나?
음.
엄격이란 가면을 쓰고 있나? 뭐 이런 식으로 볼 수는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있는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 사는 게 원칙입니다. 예, 그렇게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탈이 없는 모습으로 살고 싶으시다.
음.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런 거죠.
네.
예.
네. 그럼 오늘은 저만 탈을 써보겠습니다. <laughs> 진행자라는 탈을 쓰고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네.
네. 오늘 탈에 대해서 교수님과 함께 재밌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